일단 고무.
꼬리가 뭐로 돼 있다고요? 어떻게 한번 좀 보여주실래요?
이게 다른 거는 안 이어지는데, 어, 그냥 <laughs>
네. 나 딱딱한 플라스틱인데. 예? 지금 꼬리를 자르신 거예요? 지금 꼬리를 먹으려고 그러는 거예요, 지금?
이렇게 휘어 이게.
아, 휘어요. 그러면은 갖고 놀 때 좀 안 다치겠네요.
이렇게 뾰족해서 안
아, 뾰족하지만 부드럽다라는 거죠?
닿.
네. 그리고 뭐 균형을 잘 잡나요, 걔가? 잘 서 있어요? 잘 서 있냐고요?
응.
어디 한번 보여주세요.
잠깐만 책상. 여기서 한 바퀴 가야.
네. 아, 그렇게 찍으신다고요?
네.
아, 네. 아, 딱 좋네요.
이렇게 고개를 숙여도 이렇게 중심이 잡히고.
오, 그러면은 좀 이렇게, 그쵸. 예, 세워보세요. 조금 더. 조금 더.
이렇게
네. 그렇게 해도 중심이 잘 잡히나요? 오, 진짜 잘 잡히네요. 정말 갖고 놀기 좋겠네요. 걔는 이빨이 몇 개인가요?
티라노사우루스 한 63개 정도 된 몸무게 8톤.
아, 그래. 몸무게는 8톤 정도. 높이는?
8톤에서 7톤. 키 한 30cm.
30cm요?
아.
30m? 30m? 그 아파트 한 10층 높이 정도?
응.
그럼 김주원이랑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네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따가 다시 조금 더 다른 것도 만들고 와서 만날게요.